인형을 위한 찜질방 소품 만들기.
삶은 달걀이 될 폴리머 클레이입니다. 훈제란 구운란을 만들 거예요. 근데 블라이스는 음식 크기를 얼굴에 맞춰야 하나 몸에 맞춰야 하나. 얼굴 기준으로 맞추면 손한테는 계란이 너무 클 것 같고 손에 맞추면 얼굴에 비해 계란이 너무 작을 것 같아요. 찜질방 계란은 노릇노릇한 황토색에 쫀득한 식감이 포인트잖아요. 그래서 반투명 폴리머 클레이도 살짝 섞었어요. 회색 클레이로는 삶은 계란 노른자 주변에 생기는 현상을 표현해보려고요. 먼저 계란 노른자를 동글동글 만들어주고 삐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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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란 흰자 부분을 감싸주고 한입 베어먹은 듯한 연출을 위해 살짝 뜯어주면 그냥 손톱 자국 난 클레이 됐어요. 슬프지만 다시 만드는 거야. 어릴 때 소금 봉투 접는 법 배웠는데 까먹어서 그냥 쪽지 접었어요. 목욕탕에서 먹으면 3배 더 맛있는 바나나 우유도 챙겨줍니다. 호호. 2탄에서 찜질복 3종 만들기와 후기로 찾아오는 거야.